뭐해?
이제 쉬고 있었지. 할 거 다 하고.
이거 뭐야, 왜 치워? 나 여기 앉으라고?
그렇지.
자기는 이렇게 나 하나하나 이렇게 다 해줘?
자기야, 나는 자기가 원하는 거를 미리미리 알고 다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야.
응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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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내가 지금 뭐 하고 싶은지 알아? 내가, 내가, 어, 나 배고파.
자기 배고프지? 뭐 먹고 싶지?
어, 나 뭐 먹고 싶어.
너 뭐 라면 하나 끓여줘?
아니!
신라면 건면? 신라면 건면 저 열 개 왔더만.
아, 진짜?
쿠팡에서.
그거 먹고 싶어.
열 개?
아니, 아니. 우리 이따가 보드게임 갈래?
어.
보드게임 하러 갈래?
보드게임?
응, 보드카페?
보드카페 게임 보드 그 게임방.
응.
그래 가자.
진짜?
응.
자기 안 가고 싶지?
아니 뭐 어쩔 수 없이 가야 되잖아.
아, 왜 어쩔 수 없이라 그래.
아니 자기가 원하는 거는 무조건 해야 되니까. 나는 자기가 원하는 걸 다 해주고 싶은 사람이야.
아니, 자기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싶다고 얘기해도 돼.
아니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잖아.
아니, 갈 수밖에 없는 게 아니라 자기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싶다고 얘기해. 진짜로.
아니야 진짜 괜찮아. 나 가고 싶어.
아, 자기 안 가고 싶잖아.
자기야.
솔직하게 말해. 자기 지금 얼굴에 안 가고 싶은데.
아니 진짜.
가짜. 가짜잖아. 안 가고 싶지?
아 나 가고 싶어. 가고 싶어.
아니, 안 가고 싶잖아. 솔직하게 말해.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싶다 얘기해도 된다니까?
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돼?
어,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.
아 근데 이거 원래 그냥 솔직히 말을 해도 가게 될 건데.
아니, 안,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싶다고 얘기를 해. 왜 자기는 내가 하자고 하면 다 해?
일단 자기가 원하니까 나는 좋으니까.
아니, 그래도 자기가 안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.
그래?
응.
안 가고 싶어.
왜?
이거 봐. 아 이러는데 지금 아니 매가 매가 나오는데 매가 안 가고 싶은 게 그냥 안 가고 싶은 거지. 그 왜 여기서 매가 왜 나와?
그러니까 왜 안 가고 싶으냐고.
왜 안 가고 싶냐고?
어, 이유를 말해줄 수 있잖아, 이유를.
보드게임방 가서 보드게임 하는 거가 솔직히 나 지루해.
어. 응. 그 왜?
이게 뭐야?
그러니까 왜 지루하냐고. 가서 게임을 하는데.
묘, 묘비우스의 띠야 이게 뭐야?
메비우스.
메비우스.
뭔 묘비야. <laughs> 무슨 묘, 묘비야.
말 안 함.
왜?
이거는 어쩔 수가 없. 이게 뭐 이게 지금 계속 이렇게 지금 어? 메비우스의 뼈가 되는데.
왜 뼈야? 그러니까 왜 안 가고 싶은지 말해봐봐.
아니 그냥 보드게임만 가지 말고 집에서 화토나 쳐.
어. 어. 어, 왜?
아 이것도 보드게임이지. 화토도 보드게임이야.
그럼 자기는 게임을 싫어하는 거야?
아니 게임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좀 지루해.
응. 응. 아, 지루해? 어, 왜?
음.
가서 계속 게임하는데 왜 지루해?
뭔가 역동적이지가 않잖아.
엄청 역동적이지. 자기가 게임 카페 가가지고 우리 자기 지난번에 옛날에 안 간다고 막 그렇게 해놓고서 우리 세 시간 있었던 거 알아 몰라?
막상 가면은 또 재밌게는 해요.
그래, 막상 가면 재밌어.
근데 가기 전에가 이게 마음을 좀 먹어야 돼.
어. 응. 그 마음 먹으면 되잖아.
그리고 게임 설명 듣고 막, 그리고 자기가 승부욕이 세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날 이길라 그러잖아.
응. 자기 난장판 피잖아.
자기 그때 막 상 뒤집어 엎고 막 이랬잖아.
자기가 자기가 불리하니까 갑자기 상 뒤집어 엎었잖아. 기억 안 나?
자기가 엎었잖아.
그 심지어 연애 초반인데 왜 그랬어? 심지어 연애 초반인데 갑자기 조금 불리하다 싶으니까 갑자기 블럭 쌓아놓은 거 갑자기 다 에이 막 이랬잖아 자기가.
자기가 뒤집어 엎었잖아.
자기가 나한테 뒤, 뒤집어 씌운다.
자기 그때 어? 와 거기 일하는 사람이 일하는 사람이 어 죄송한데 조금만 조용히 해달라 그러니까 멱살 잡고 흔들고 막 이랬잖아.
와, 나한테 뒤집어 씌운 거 봐. 자기 일하는 사람 다리 걸더만. <laughs> 조용히 하면서 막 다리 걸더만.
멱살 잡고 늘어지고 네가 이거 지면은 책임질 거냐 그러면서 부루마블 돈 이만 원 주면서 꺼지라고 그랬잖아.
무슨 부루마블 돈 이만 원 줘. 자기는 부루마블 더 놓치더만. <laughs> 그리고 나갈 때 그 돈으로 계산하더만.
뭐 내가 건달이야? 내가 깡패냐고. 자기가 그렇게 하더만.
자기가 그렇게 하더만.
그 저 뒤테이블에서 조금 떠들었다고 가갖고 깽판 치고 다 죽인다 그러고 막 어?
어, 자기소개.
자기야
자기 멱살이 왜 안 잡혀?
나는 멱이 없어. 자기야
내 멱살 잡으려 그랬는데 멱이 왜?
내가 멱이 짧아서 멱이 짧아서
멱, 왜 목이랑
내가 멱은 없고 살만 있어서 그냥 살만 잡아.
왜 붙어있어?
멱살 말고 그냥 살 잡아. 살.
가슴 잡. 내가 그래서 자기 가슴 잡는 거야. 아, 진짜 웃기다.
어디로 갈 거야? 집 근처?
가고 싶어?
아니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제 와서 무슨 소리라는 거야.
그러니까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? 아, 진짜로 진짜로 솔직하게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? 딱 말해봐.
진짜 솔직하게?
아니?
조금?
안 솔직하게.
오케이.
가고 싶어?
가고 싶어. 지금 가서 되게 오랫동안 하고 싶어.
어, 몇 시간?
한 네 시간.
네 시간 하고 싶어?
응.
자기 보드카페 엄청 좋아하나 보네.
나 보드카페가 보드카페 하나 차리자.
어. 아, 차리는 것도 싫어.
뭐야?
안 돼.
아, 이 정도 좋아하면 그냥 하나 차려.
좋아하긴 하지만 그 정도는 아니야.
아니 뭐야 맨날 좋아하긴 하지만 그 정도라냐.
멱살 잡히고 싶어?
멱이 없다니까 그냥 살만 잡으라고.
멱이 왜 안 잡히냐고.
그럼 밥은 나가서 먹어?
아니, 밥 집에서 먹어야지.
그럼 시간이 없어.
왜?
보드카페도 장사하는 시간이 있잖아.
아, 요즘 다 이십사 시간이야.
거기 일하는 사람들 기계가 해?
응.
에?
요즘 다 태블릿으로 돼 있어.
아 그래?
응.
그럼 게임 갔다가 거기 있는 거 설명은 누가 해줘?
태블릿!
<laughs> 우리 시설 옆에서 이렇게 해준다고?
태블릿에 그 게임을 우리가 갖고 오잖아. 그럼 게임 그, 그 가나다로 돼 있어. 그럼 눌러. 그럼 게임 설명 갑자기 이렇게 쭉 이러면서 다 나와.
그럼 더더욱 못 믿지.
그리고서 그리고서 그것도 이해 안 되잖아. 그럼 유튜브 보라 그래. <laughs> 진짜로.
아니 난 더더욱이나 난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사람이 와서 설명을 해줘도 자기는 자기 방식대로 해버리는데
어. 어. 내가 언제 자기 내가 언제 내가 언제
자기 방식대로 해버리는데 이거 글로 보고서는 이거를 하- 게임을 한다고? 그럼 무조건 자기가 다 이기는 게임을 하는 거야.
글 아닌데? 그림인데? 영상인데?
그래. 근데 막 아니라고 우겨버리잖아.
아닌데? 아닌데?
어떤 사람 모자 쓰고 있는데 보고 있는 거라고 그러고 막
내가 언제 그랬어? 내가 언제 그랬어? 자기 이 마에
부루마블 분명히 대한민국 걸렸는데 뭐 대한민국 아니라고 이거는
대한민국 없는데 부루마블에?
한국 있어.
서울이야.
이거 봐. 이런 식으로 우겨버리는데 내가 어떡하냐고.
그거 그 수도만 있는데 왜 나라를 넣어?
나라 없나?
없어.
이거 봐.
<laughs>
<laughs> 이거 봐. 우기기 시작하지 지금.
아니잖아. 여기
무인도는 아! 무인도가 수도니?
뭐 이거
아! 무인도가 수도야? 아!
<laughs> 연습하면 될 거야.
아니 보드게임만 가자. 보드게임만 가자니까 왜 자꾸 갑자기 아! 갑자기 이래.
다리 찢기도 연습하면 된다고. 다리 찢기 오늘부터 연습한다. 삼십 분씩.
아 내가 이거를 안 하고 싶은데 왜 연습을 해?
아, 왜 안 하고싶어 자기?
내가 이거 어디다 보여줘 다리 찢는 거. 다리 찢는 걸 자기야 이 나이 먹고 어디 가서 나 다리 찢어진다고.
그러니까 자기 다리 찢기 안 하고싶어?
안 하고싶어.
왜? <laughs> 날 설득시켜봐. 안 하고 싶은 이유를.
내가 이 나이 먹고
말하지 마! <laughs> 말하지 마! 자기.
진짜 경찰에 신고할 거야 내가. 진짜로 진짜로 경찰에 신고할 거야.
뭘로 뭘로 신고할 거야? 협박?
경찰 와야지 좀 조용해지지 무서워갖고.
왜? 경찰 아저씨 무서워.
어허.
가만히 있을 거야 나 가- 경찰 오면. <laughs>